자, 삼각형 ABC가 있는데 세 변의 길이를 삼각형 그릴 때 이렇게 그려야 돼. 그러니까 A, B, C면 대변이 A, B, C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 얘기야.
예.
응? 이런 삼각형이 있을 때 어떤 관계가 성립하냐면 로그 C A 플러스 B 플러스 로그 C A 마이너스 B가 2래. 됐어? 이게 어떤 삼각형인지를 구하세요 라는 질문인데 더하기 뭐야?
곱하기.
불러봐. 어떻게 써야 돼?
로그 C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2.
로그. 근데 이게 C잖아. 로그에 있잖아. 근데 로그 없네? 로그로 만들어 보자고. 2는 로그 C로 만들어 보자고. 밑이 C니까. 어떻게 만들면 될까?
2.
이게 2야? 땡.
루트 2.
땡. 밑이 C라니까?
네.
다시 A의 A의 세제곱이야. 답은
로그 A A 분의 로그 A S 아.
3. 5, 3에 3에 2분의 1승. 답은
2분의 1.
로그 C의 C의 제곱은
C 제곱 2.
2. 아니, 이거 많이 했잖아, 이거. 응? 이거 앞으로 나가고 이거 밑과 진수 같으면 1이니까 무조건 얘가 답이라고. 얘랑 얘랑 같으면 얘가 답이라고.
아, 맞다.
얘랑 얘랑 같으면 얘가 답이라고. 어?
네.
그럼 C에 뭐?
2.
그럼 로그 C, 로그 C 똑같아졌으니까 이놈하고 이놈이 어떠면 돼? 같으면 되는 거지.
똑같죠.
그거 전개해주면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C의 제곱이지. 어디서 많이 보던 거지.
피타고라스. 더하기인가?
맞아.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잖아. 이게 성립한다고. A 이항한 거.
네.
A가 혼자 있네? A가 혼자 있다고? 피타고라스네? 여기가 직각이고 A가 빗변인 직각삼각형. 됐어? A가 혼자 있잖아. A가 혼자 있으니까 A가 빗변인 거지.
네. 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은 A의 제곱. 그러니까 얘가 직각이 되는 거야. 각 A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이요. 이렇게 말하면 돼. 아니면 빗변이 A인 직각삼각형이요. 이렇게 말하면 돼. 오케이?
끝이에요?
끝인데?
헐.